이 미래를 고민하고 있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만 부탁드립니다.
음, 음. 네. 어, 일단 저는 매년 어, 새해가 될 때마다 이 아홉 가지 꿈을 적습니다.
음.
그러니까 제가 영업을 선택했던 이유가 저희 어머니한테 어, 현금 일억의 용돈을 드리는 게 꿈이었거든요. 그래서 정확하게 삼 년 만에 이제 용돈 일억을 드렸는데 용돈 일억을 드리고 나서 행복하지가 않더라고요.
와. 음.
어, 내가 왜 행복하지가 않지? 그 보니까 삼 년 동안 저는 일만 했던 거예요. 그리고 제 항상 영순위는 영업할 때는 고객님들, 팀장일 때는 내 팀원들, 지점장일 때는 내 팀장들이 일 순위였어요.
음. 아.
삶의 일 순위가.
어.
그러니까 일에 몰입해 있으니까. 그러니까 제가 이 업을 선택한 것 자체가 내가 가장 사랑하는 내 가족에게 물질적이든 시간적이든 내가 지원해주고 행복한 삶을 위해서인데 순위가 바뀐 거죠.
음.
음, 순위가 바뀐 거죠.
음.
그래서 그걸 깨닫고 나서 아, 이 진정한 성공이란 내가 개인적, 그러니까 저 개인적으로도 꿈이 없었어요. 오로지 저는 일만 했던 거죠.
음.
그래서 저는 항상 매년 새해가 되면 내가 개인적으로 이루고 싶은 꿈 세 가지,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 세 가지. 그리고 두 번째는 직장에서 이제 사회적으로 내가 이루고 싶은 꿈 세 가지.
음.
그리고 마지막은 내가 가정에서, 가정에서 이루고 싶은 꿈 세 가지. 그러니까 지금 제가 결혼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와이프의 꿈도 제가 도움을 줄 수 있잖아요. 그리고 노력하고 있고, 그러니까 내가 가정에서 이루고 싶은 꿈 세 가지.
네네. 음.
그러니까 총 아홉 가지를 적습니다.
어.
그리고 그 꿈들에 이번 연도에 내가 이루고 싶은 달을 다 적어요. 몇 월 달에는 이걸 달성하겠다.
음.
몇 월 달에는 이렇게 하겠다. 이런 식으로 그 달을 적어요. 그래서 그러면 날짜를 적는 순간 오늘로부터 디데이를 체크할 수 있잖아요.
그렇죠.
그래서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매일 디데이를 체크하고 있습니다. 우리 결국 인간은 죽어요.
음.
길어야 구십 세, 백 세입니다.
음.
우린 결국 오늘 하루도 죽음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거고 매 순간에 너무 감사하고 기적이잖아요. 그래서 저는 돈 많은 사람이 부자가 아니라 나만의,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랑 비교할 필요 없는 거죠. 오직 나만의 올해 이천이십이 년도에 내가 이루고 싶은 꿈 아홉 가지를 보고 하루하루 카운트를 해가면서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삶. 저는 이게 진정한 성공한 삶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아홉 가지의 여러분들의 소중한 꿈을 적어보시고 하루하루 디데이를 계산하면서 어, 소중한 이 하루를 최선을 다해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만큼 이제 나만의 비전이라든지 내가 원하고 싶은 버킷리스트 이런 것들을 정해놓고 달려가는 사람과 그런 게 없고 그냥, 그냥 뭐 사는 대로 살지 하는 사람과는 정말 출발선이 다른 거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벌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맞아요. 음, 당연하죠.
그리고 제가 또 느낀 게 어, 일단은 설레발?
맞습니다.
뻥? 이런 것들을 치긴 치는데 음. 어쨌든 간에 나의 그런 음. 되고 싶은 음. 뭐 모습이라든지 아니면은 목표치를 높게 잡아놓는다 하면은 어차피 그걸 달성 못한다 하더라도 비슷하게는 또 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
음. 맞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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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안에서 배우는 게 있고 실패하더라도.
네, 그렇죠.
음.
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여러분들도 이 목표를 너무 또 현실성 있는 목표보다는 약간 좀 높게 잡으셔가지고 그걸 향해서 달려가시다 보면은 분명히 또 만족하는 뭐 연봉이라든지 나의 뭐 소득 수준 그런 것들을 이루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
음. 네. 음. 맞습니다. 아.
오늘 김현준 단장님 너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나중에 또 이제 부동산 많이 사시면은 <laughs> 한 번 더 놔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알겠습니다.
네.
제가 또 이 과감하게 또 지르는 거 좋아하니까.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이제 서른아홉이기 때문에 사십오 세까지 제가 백억 자산가 되는 게 목표거든요.
아, 네네.
그리고 오십오 세는 천억 자산가.
오.
좀 딱 그 십 년 주기로 제 인생 그래프를 다 그려놓은 게 있어요. 그걸 보고 하루하루 달려가고 있는데 여기서 한번 저지르겠습니다.
아. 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천억 자산가 됐을 때 <laughs> 그때 한번 불러주십시오.
<laughs> 네. 백억 먼저 제가 부르겠습니다.
아, 백억부터 먼저.
백억, 백억 먼저 부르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네, 아무튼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